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텔라루멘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스텔라루멘 코인은요, 2018년도에 상장한 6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 오늘 4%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던 부분을 보시면요, 11월 초부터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8배 이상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10월 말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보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지금 이런 고점까지 올라가고도 최소 10배 이상은 추가 상승이 나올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맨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정보 꼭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스텔라루멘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맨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스텔라 루멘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5630-3259, 문자 맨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